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에어즈 컴파니의 책임연구원 박현성입니다. 이번 발표는 딥러닝 기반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의 정확도 향상과 가속화 및 기술 내재화를 위한 AI 비전 인식 연구 개발기입니다. 내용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인 DriverStatusMonitoring, DSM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DSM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 하나씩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후에 딥러닝 가속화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향후에 DSM 기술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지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 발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 Driver Status Monitoring에 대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동차가 운전자를 관찰하고 운전자의 상태에 따라 줄 수 있는 경고는 다양합니다. DSM 기술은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지 않을 때, 운전자가 졸릴 때, 운전 중 통화를 할 때, 그리고 운전 중 휴대기기를 조작할 때 등 각종 부주의 운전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주의 경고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죠. 자율주행이 일반화되면 DSM 그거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하고요. 하지만 레벨 5의 자율주행이 언제쯤 일반화가 될까요? 금방이라도 도래할 줄 알았던 완전 자율주행의 시대가 점점 늦춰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율주행 기술이 더욱 발전하더라도 가장 높은 단계인 레벨 5의 자율주행이 아니라면 사람의 개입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반자율주행 시대에는 완전 수동주행 시대보다 오히려 DSM의 역할이 더 중요해집니다. 뉴스를 통해 다들 아시겠지만 자동차에게 운전을 맡겨놓고 수면 운전을 한다거나 DSM 경고를 회피하기 위해 운전자가 운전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감지하는 센서를 무력화하는 사례가 종종 보도되곤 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비전을 사용한 DSM은 이런 간단한 센서들보다는 훨씬 복잡하고 무력화시키기가 힘든 기술입니다. 운전자의 상태를 살피기 위해서는 다양한 컴퓨터 비전 요소 기술들이 사용됩니다. 우선은 영상에서 운전자를 찾기 위한 얼굴 검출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얼굴 특징적 검출 기술은 얼굴 포즈 인식과 시선 추정 기술의 선행 기술로 필요합니다. 또 얼굴 포즈 인식과 시선 추정 기술은 졸음 운전과 부주의 운전 감지를 위해 필요합니다. 여기에 DSM이 더욱 고도화된다면 운전자가 누구인지 알기 위한 얼굴 인식이나 운전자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파악하기 위한 행동인식 기술도 활용됩니다. 또 운전 중 휴대기기 사용 등을 감지하기 위한 물체 검출이나 운전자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감정인식 기술 등도 DSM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차량에서 동작하는 DSM을 구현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든 창밖을 보고 한눈을 팔든 얼굴의 포즈 변화에 관계없이 얼굴을 잘 관찰해야 하고 또 실시간으로 동작해야 합니다. 차량 내부의 운전자 데이터를 학습에 사용할 정도로 충분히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떻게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했는지와 또 어떻게 해결할지, 그리고 DSM을 발전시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사람의 얼굴을 분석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얼굴 검출과 얼굴 특징점 검출에 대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얼굴 검출과 얼굴 특징점 검출을 어떻게 DSM에 적용했는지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얼굴 검출은 영상에서 얼굴의 위치를 찾는 기술이고, 얼굴 특징점 검출은 얼굴에서 특징이 되는 지점의 위치를 찾는 기술입니다. 이런 특징이 되는 지점은 주로 눈, 코, 입, 턱 등 외곽선으로 정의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얼굴에서 무언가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얼굴 검출이 가장 먼저 이루어집니다. 이후에 검출된 얼굴 영역에서 얼굴 특징점 검출을 수행하여 얼굴의 모양을 찾아냅니다. 이렇게 찾아낸 얼굴의 모양을 통해 고개가 얼마나 돌아갔는지, 눈은 얼마나 감았는지, 입은 얼마나 벌렸는지를 감지하여 운전자의 상태를 파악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찾은 눈의 영역을 시선 추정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DSM 과정이 요소별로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얼굴 검출 결과인 얼굴 bounding box를 활용해서 원본 영상에서 얼굴 영역을 잘라와서 다시 네트워크의 입력으로 넣어줍니다. 시선 추정도 마찬가지로 얼굴 특징점 검출로 찾은 눈의 위치를 토대로 눈의 영역을 잘라와서 시선 추정용 네트워크의 입력으로 넣어줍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와 같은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각 요소별 네트워크의 출력을 토대로 원본 영상에 다시 접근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처리할 수 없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방법으로 end-to-end 방식의 DSM을 구현하기도 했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얼굴 검출을 거치지 않고 얼굴 특징점 검출을 바로 수행하는 방법도 고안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DSM 요소를 통합하는 방법도 제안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얼굴 특징점 검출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 사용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굴 특징점 추출의 가장 challenge 요소 중 하나는 head pose입니다. 정면에 가까운 얼굴의 경우에는 비교적 쉽게 얼굴에서 점의 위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측면으로 많이 돌아갈수록 검출이 어려워집니다. 정면 얼굴에서는 보이지만 측면 얼굴일 때 보이지 않는 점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facial landmark dataset들은 정면에 가까운 얼굴에 대해서만 점을 정의하거나 측면 얼굴의 경우 점의 위치가 따로 정의된 dataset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운전자에게 실시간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사람의 얼굴을 정면과 측면으로 나누어 처리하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따릅니다. 그래서 정면 얼굴과 측면 얼굴 데이터를 통합하기로 했습니다. 정면 얼굴에서 많이 사용하는 68점의 정의에 맞춰서 측면 얼굴인 39점을 변형시켰습니다. 39개의 점을 68개의 점으로 매칭시켰습니다. 매칭하는 과정에서 위치가 같은 점은 그대로 사용하기도 하고 측면 얼굴로 인해 가려지는 점들은 출력해야 하는 heatmap의 값을 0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매칭이 되지 않는 점을 삭제하기도 하고 간격이 맞지 않는 점은 Bezier curve를 사용하여 곡선 위에서 점의 간격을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정면 얼굴과 측면 얼굴의 데이터를 통합하여 학습시키고 측면 얼굴일 때 self occlusion이 발생한 점들을 제외하는 방법으로 전체 head pose에 강인한 얼굴 특징점 검출을 구현했습니다. Head pose에 대응하기 위해 앞서 self occlusion을 다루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왕에 occlusion을 다룬 김에 일반적인 occlusion까지 처리해봤습니다. 학습 데이터에서 data augmentation을 통해 가려진 데이터를 생성하고 모델을 학습시킵니다. 이렇게 가려짐을 반영해서 학습된 데이터는 실제 사람의 얼굴에 적용하면 가려진 특징점에 대해 낮은 반응을 보입니다. 이것을 thresholding하면 가려진 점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Occlusion handling이 적용된 모델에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마스크나 기타 가려짐에 대응하여 좀 더 안정적인 결과를 출력합니다. DSM에서의 얼굴 검출은 일반적인 얼굴 검출보다는 다소 특수한 상황에서 이루어집니다. DSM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영상의 중앙에 하나의 큰 얼굴이 존재하고 비슷한 크기의 얼굴이 위치합니다. 따라서 영상 구석까지 살펴보면서 여러 작은 얼굴까지 찾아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얼굴 검출을 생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굴 검출을 생략했기 때문에 보충해야 할 부분도 생겼습니다. 얼굴 검출에서 얼굴 특징점 검출로 이어지는 흐름에서는 얼굴 검출에서 여러 얼굴을 구분해줍니다. 이때의 얼굴 특징점 검출은 얼굴 검출이 찾아준 각각 하나의 얼굴 영역에서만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제안된 방법에서는 얼굴 검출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영상에 여러 얼굴이 있을 경우를 대비하여 non-maximum suppression 과정을 추가했습니다. Prediction된 facial landmark에서는 영상에 두 사람이 있을 경우 각각의 랜드마크가 두 지점에서 피크가 발생합니다. 두 개의 얼굴을 구분하기 위해 우선 간단한 landmark to face 네트워크를 통해서 얼굴의 heatmap을 prediction해서 face heatmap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heatmap to coordinate 네트워크를 통해서 얼굴이 max가 된 지점을 구하고 또다시 coordinate to heatmap 네트워크를 통해서 max 지점의 위치에서 첫 번째 얼굴에 대한 max heatmap을 만들어줍니다. Prediction된 face heatmap에서 max heatmap을 빼주고 앞의 과정을 반복하면 두 번째 얼굴에 대한 second max heatmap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n번 반복하면 n개의 얼굴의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DSM에 필요한 것은 운전자의 얼굴 하나이기 때문에 max heatmap을 만드는 과정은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앞에서 구한 max heatmap은 max weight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Prediction된 landmark heatmap에 얼굴 위치에 대한 max weight를 곱해주면 max weight가 가리키는 얼굴 이외의 랜드마크 heatmap은 모두 사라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얼굴에 대한 랜드마크 heatmap만을 구할 수가 있고 같은 방법으로 second max weight를 통해 두 번째 얼굴에 대한 랜드마크 heatmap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DSM에서 필요한 것은 운전자의 얼굴 하나이기 때문에 max landmark heatmap을 만드는 과정 또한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NMS가 적용되지 않았을 때에는 검출된 얼굴 특징점들이 최대값에 따라 두 개의 얼굴에 나누어 분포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NMS가 적용된 후에는 하나의 얼굴에만 분포되도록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를 보면은 앞에서 설명드린 facial landmark detection에 대한 개선 요소들을 적용했을 때 얼굴 검출의 정확도를 측정하는 기준이 되는 Normalized Mean Error가 각각의 요소에 따라 줄어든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차량 내 Face ID 구현에 관한 소개입니다. 여러 운전자가 같은 자동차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각각의 운전자에 대해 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탑승한 운전자가 누구인지 자동차가 알아차리는 과정이 자동화되지 않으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내가 누구인지 자동차에게 알려주는 과정이 번거로운 일이 됩니다. 자동차가 운전자의 신원을 알아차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컴퓨터 비전을 이용한 얼굴 인식도 그중 하나의 방법입니다. 얼굴 인식은 운전자에게 별도의 절차를 요구하지 않고 그냥 운전석에 앉아서 앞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동작합니다. 물론 최초 한 번의 등록 과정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이용하는 수명의 사람 중 한 명을 구분해내는 것은 얼굴 인식 기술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일입니다. 자동차에 얼굴 인식을 넣기 위해서는 차량 내부에 카메라가 추가로 설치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이미 DSM을 위한 카메라가 있습니다. 비전 딥러닝 기반 얼굴 인식은 사람의 얼굴 영역에서 얼굴의 특징을 표현하는 feature vector를 추출하고 등록된 얼굴과 운전자와의 feature vector를 비교해서 현재 운전자가 등록된 사람 중 누구인지 혹은 등록되지 않은 사람인지를 판단합니다. Face ID를 구현하기 위한 얼굴 인식 기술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angular distance와 angular margin loss를 사용했습니다. Face recognition은 일반적인 classification과 다르게 학습 과정에서 본 적이 없는 클래스를 구분해야 하기 때문에 같은 클래스의 feature를 한 곳으로 모아주는 margin loss 테크닉이 굉장히 유효하게 쓰입니다. Face recognition은 일반적인 classification과는 다르게 학습 과정에서 본 적이 없는 클래스를 구분해야 하기 때문에 같은 클래스의 feature를 한 곳으로 모아주는 margin loss 테크닉이 굉장히 유효하게 쓰입니다. 그렇게 구현한 얼굴 인식을 앞서 설명드린 DSM에 통합했습니다.
다음 순서는 gaze estimation입니다. Gaze estimation은 차량에서 운전자가 어느 곳을 바라보는지를 판단함으로써 DSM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전적인 gaze estimation은 주로 눈동자의 위치를 검출하는 방법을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딥러닝을 활용한 gaze estimation은 주로 사람의 얼굴 및 눈 모양과 시선 방향의 상관관계를 학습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서 모델은 사람 얼굴의 공통적인 feature를 학습하여 개개인의 특성에 관계없이 일반화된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시선 추정의 결과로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는지 아니면 부주의 운전을 하는지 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Gaze estimation을 구현하기 위해서 2019년 ICCV에서 발표된 논문을 참고했습니다. Autoencoder를 활용해서 얼굴 feature를 학습하고 인코더와 디코더 사이의 bottleneck에서 gaze estimation 방향의 네트워크를 두어 시선을 학습시켰습니다. 디코더에서는 gaze와 head rotation 정보를 활용해서 feature로부터 얼굴을 복원하는 역할을 하는데, 디코더를 학습시킴으로써 얼굴의 구조적인 정보가 인코딩에 반영돼서 gaze estimation의 성능을 높여줍니다. 테스트 과정에서는 인코더와 gaze estimation layer만 사용합니다. 비교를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외부 gaze estimation solution을 baseline으로 두고 실험을 했습니다. Baseline에 비해서 새로운 방법은 성능 향상을 크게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hyperparameter tuning을 하고 gaze distance loss도 추가해서 성능을 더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자체적으로 수집한 dataset을 사용해서 fine tuning을 했고 높은 성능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TensorRT를 통한 딥러닝 가속화입니다. DSM 개발에는 embedded 장치인 엔비디아의 Jetson Nano와 Jetson AGX Xavier를 사용했습니다. 발표 자료 실험 결과 데이터는 전부 Jetson AGX Xavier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TensorRT는 딥러닝 가속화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tool입니다. 많은 부분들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주기 때문에 심도 있는 최적화가 따로 필요하지 않으면 학습된 모델에 쉽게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 최적화 성능도 좋습니다. 우선 TensorRT를 적용하면서 경험한 이슈들과 이를 해결했던 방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DSM 가속을 위해서 PyTorch framework에서 TensorRT를 적용했습니다. 공개된 소스 코드에서도 간혹 forward 함수 내에서 반복문이나 조건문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코드는 TensorRT가 최적화해주지 못해서 매우 느리게 동작합니다. TensorRT가 아니더라도 지양해야 할 방법이지만 최적화 과정에서는 속도 차이가 더 크게 체감됩니다. 예시에서처럼 module list를 적용하는 등의 방법으로 반복문을 제거해준다면 같은 구조의 네트워크라도 속도가 약 700ms에서 4.1ms로 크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instance normalization과 같은 일부 layer에서 TensorRT 최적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성능에 큰 차이가 없다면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batch normalization처럼 좀 더 보편적인 layer로 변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ensorRT에서는 그래프 최적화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기존에 학습된 모델을 불러와서 모델의 일부분만 사용할 경우에는 기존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면 그래프 최적화가 덜 적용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종의 원인으로 네트워크 일부 경로가 살아남은 경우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직접 네트워크의 일부분을 설계하고 각각 모듈을 불러와서 사용했습니다. 두 개의 표는 각각 DSM과 Face ID에서 PyTorch 모델에 TensorRT를 적용한 결과입니다. 양자화 없이 TensorRT 적용만 해도 하드웨어 최적화를 통해서 속도를 개선해 줍니다. 또 32비트에서 16비트로 양자화를 적용한다면 더욱 개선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TensorRT를 적용했을 때는 양자화 과정에서 정확도의 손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정확도 손실에 비해서 획기적으로 속도 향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DSM처럼 실시간 동작이 중요한 분야에서는 가속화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DSM의 성능 향상과 내재화를 위해 해왔던 노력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DSM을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DSM 구조를 살펴보면 reconstruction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대체 뭘 하는 부분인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을 텐데요. 처음 제안된 논문에서는 얼굴 영상의 reconstruction과 얼굴 특징점 추출을 동시에 학습시켜서 얼굴 특징점 추출의 정확도를 높이는데 이 reconstruction이 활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reconstruction의 또 다른 활용처를 찾았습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DSM 방법들은 차량 내부의 영상이 아니라 공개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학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실제 DSM이 동작하는 환경에서의 데이터 수집은 DSM의 성능 향상을 위해 필요합니다. 운행 중인 차량에서 데이터를 수집한다면 좋겠지만 대부분 운전자들은 DSM 기능 향상을 위해서 자신의 얼굴을 기꺼이 내놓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사용에 대한 승인을 받은 채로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는 비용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를 제거하되 DSM 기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영상을 reconstruction에서 수집하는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개인정보 침해가 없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도 좋겠지만 데이터 전송 없이 차량 내부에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방법도 개인정보 침해 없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Federated Learning을 이용하면 자동차 내부에서 자체 데이터로 학습한 local 모델을 중앙 서버로 보내서 글로벌 모델을 생성하는 방식을 사용할 수 있고, 이러한 방안도 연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딥러닝 기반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의 정확도 향상과 가속화 및 기술 내재화를 위한 AI 비전 인식 연구 개발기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